지금부터 생각시 선발 시험을 시작하겠다. 자, 시작하도록!
저, 저기.
아?
어, 뭐 필요한 거 있으면 가져가.
아, 그래?
물론.
그럼 방해하지 말고 저리 가줄래?
어, 그럼.
아, 삼 대 오백! 후. 아, 저 빌어먹을 녀석이! 아니, 저, 어, 어, 안 돼. 어허!
아이,
아,
아니, 이, 이게 도대체...
마무리 퍼포먼스입니다.